안녕하십니까? 우리 그 몸에서 신장이라는 부분이 있죠. 근데 그 신장에 대해서 우리가 많은 것을 알고 있는 것 같지만 그렇지 못할 때도 많습니다. 신장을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을 하자면은요, 우리 몸속을 청소해내는 청소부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요, 가장 굳은 일을 도맡아 한다. 말하자면 우리 몸에서 필요 없는 그런 것을 하나하나 다 걸러내는 그런 가장 중요한 일을 한다고도 봐야 되겠죠. 그래서 가장 굳은 일을 하는 곳이다. 그런데 이 장기가 조금씩 조금씩 기능 저하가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몸속이 모든 그 장기들이 기능 저하가 됩니다. 왜냐하면 청소를 깨끗이 해내어야 다른 장기들도 자기 역할을 하잖아요. 그래서 신장이라는 부분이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 건가, 이번 기회에 또 한 번 더 알아놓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시겠죠. 그러면은 제, 제가 신장 강화 운동, 아니면 신장 회복 운동, 아니면 신장을 위한 운동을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일 처음에는요, 이 발의 간격인데요. 발의 간격을 어깨 넓이로 하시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발의 모양인데요. 발의 모양을 이렇게 말하자면 발 바깥쪽이 십일자가 되게 이렇게 놓습니다. 이렇게 놓으면은 골반이 정확한 그 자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에너지가 상하로 교류가 엄청 많이 됩니다. 그런 효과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그 이 상태에서 제가 옆으로 좀 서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 고관절을 일 센티미터나 이 센티미터 정도 살짝 이렇게 다운시킵니다. 예, 요게 이제 준비 자세거든요. 이 준비가 되셨으면은 그 손바닥을요, 한 일곱 번 정도 이렇게 부비면 따뜻해집니다. 손에 이제 열기가 나오는 거죠. 이 손바닥을, 손바닥을 이 그 갈비뼈 밑에, 말하자면 허리 뒷부분에 이렇게 갖다 댑니다. 예, 이런 모습으로요.
예, 이런 모습으로 갖다 대고요. 그 다음에는 눈을 수평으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말하자면 상하로 이 에너지 교류가 잘 되어야 이 신장 기능 강화 운동도 효과가 훨씬 더 업됩니다. 그래서 이런 준비가 되셨죠. 그러면은 이런 준비를 해서 한 십 초, 이십 초 정도 되면은요, 이 손바닥 된 곳이 열감이 느껴집니다. 그러면서 몸이 따뜻해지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제일 중요한 게 마음도 편안해집니다. 그리고 한 일 분 정도 지나면서 손바닥이 뻐근해지기도 합니다. 이제 그것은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인데요. 그 손바닥이 아시겠지만 엄청난 에너지를 담고 있는 곳입니다. 그렇죠? 이 손바닥에 있는 에너지가 신장으로 흡수되면서 신장 안에도 그동안 그 배출 못한 탁기들이 있잖아요. 그것이 쉽게 말하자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주 자연스러운 거기 때문에 이렇게 그런 현상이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하셔가지고 시간은 어, 한 이 분, 삼 분? 또 이렇게 있을 때 이 분, 삼 분 정도는 충분히 서 있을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칠 분 정도 이렇게 가만히 서 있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이렇게 하셨을 때 팔이 아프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골반 윗 부분의 뼈가 손을 받쳐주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해집니다. 그래서 이 고관절을 일, 이 센티미터 다운시키는 이유는요, 이 신장에서 기능이 저하가 되어서 자기 할 일을 못 하잖아요. 그럴 때 그 무거운, 말하자면 처리 못하는 에너지를 밑으로 톡 내려줍니다. 그러면 신장이 편안해지겠죠. 거기에다가 이 손바닥을 이렇게 대어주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손바닥에는 에너지가 엄청 풀 가동되는 곳이기 때문에 그런 건강한 에너지가 그만큼 신장이 흡수를 시켜주는 효과입니다. 그래서 어, 건강하신 분도요, 신장의 어떤 역할을 우리가 도와준다고 생각하시면은 굉장히 몸이 가볍습니다. 예, 그리고 굉장히 건강한 몸이 됩니다. 그래서 건강하신 분도요, 일주일에 한 서너 번 정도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 신장이 엄청 편안해 합니다. 그래서 많은 노폐물을 걸러내는 거죠. 그래서 아, 그 또 신장이 지금 기능 저하가 되어서 회복하고 계시는 분들도요, 똑같은 비슷한 그런 기능 저하인 분들도요, 이런 운동을 하신 분과 안 하신 분의 효과는 엄청난 큰 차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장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서로 나누어야 될 내용은, 우리가 신장이 우리 몸의 청소부 역할을 하는데 그 부분을 우리가 좀 도와준다, 그런 운동입니다. 이 운동을 하시고 나서 소파에 앉으셔가지고 따끈한 물 한 잔 드시면 이 신장이 그동안 못한 노폐물을 더 많이 걸러내는 역할이죠. 그리고 또 조금 졸리시면은 잠깐 이렇게 자고 나면은 훨씬 몸이 가볍습니다. 그리고요, 어, 이 영상 밑에 더보기란에 조금 더 많은 내용을 제가 올려놓을 테니까, 음, 보시고요. 에, 많은 효, 어, 많은 효과를 보시고 도움이 되시고요. 그래서 빨리 호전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또 신장이라는 부분을 이렇게 나눠 봤고요. 어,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